이 년 전 이맘때 저는 새벽 세 시에 경찰과 함께 씨씨티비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평생 저랑 관계없을 거라 생각했던 경찰서를 일 년 동안 다섯 번이나 갔고요. 경찰 출동만 일곱 번이나 했습니다. 이때가 무인 매장을 시작하고 가장 힘들었던 시기입니다. 사람들은 정말 쉽게 얘기합니다. 스터디 카페 그거 무인이라서 정말 편하게 일하시지 않나요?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어, 지문인식 안 된다는 전화, 결제했는데 문이 안 열린다는 문자, 키오스크 사용법은 모르겠다는 카톡, 하루에도 수십 통씩 쏟아지는 문의에 아무리 큰 글씨로 제가 안내문을 써붙여놔도 그걸 읽지를 않습니다. 읽지도 않고 새벽 세 시에 전화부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너무 많아요. 심지어 새벽에 답장이 늦었다고 항의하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지옥 같았어요. 그래도 이건 양반입니다. 냉장고에 음료수를 쇼핑하듯이 골라 훔쳐가는 오십 대 남자 아저씨부터 다른 학생들 물건을 훔치는 도둑들까지 무인이기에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생겼습니다. 지금은 모든 걸 다 매뉴얼화 시키고 시스템이 갖추어져서 일주일에 이제 열두 시간 정도만 일해도 되지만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무인 창업의 장점만 이야기합니다. 인건비 절약하고 그 다음에 시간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저도 그 말만 믿고 시작했다가 큰 코 다칠 뻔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발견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저만 그런가 싶어가지고 지역 내에 있는 무인 매장들을 방문해서 분석을 싹 한번 했었습니다. 서른 곳 정도 무인 매장을 분석을 해봤는데 그러고 나니까 뭐가 보이더라고요. 똑같은 상황에서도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과 폐업 위기에 이제 매장으로 갈리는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를 통해서 무인 매장의 성패를 가르는 숨겨진 세 가지 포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내용은 지금 무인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무인 매장은 기본적으로 고객 신뢰를 쌓기 어렵다는 겁니다. 처음에 무인 스터디 카페를 열었을 때 좋은 시설과 시스템을 갖추면은 고객들이 알아서 만족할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만큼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고객들은 시설이 아무리 좋아도 그곳에서 느낄 수 있는 신뢰가 부족하다면 쉽게 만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인 매장은 문제가 발생할 때 즉각적인 대응이 어렵고 고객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바로 해결해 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점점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운영했던 스터디 카페에서는 가끔 인터넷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 일이 있었어요. 고객들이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반복되니까 자연스럽게 매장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고객들은 단순히 공간을 빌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원합니다. 이러한 신뢰 부족은 결국 매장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을 갖추더라도 고객이 신뢰하지 않는다면 매장은 오래 유지되기 어렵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온라인 고객 지원 채널을 좀 더 강화하고요. 카톡이나 뭐 인스타 같은 거. 자주 발생하는 문제를 매뉴얼 해가지고 신속하게 대응하게끔 이제 세팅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고객들과의 접점을 늘리고 조금씩 신뢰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갈 건데, 두 번째 포인트는 첫 번째 포인트와 연결이 되는데요. 바로 고객 신뢰가 부족하면 결국 가격 경쟁에 빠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앞서 첫 번째 포인트로 잡았던 고객 신뢰가 떨어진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신뢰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가격이 더 저렴한 매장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 주변에 있는 스터디 카페 무조건 어디로 갑니까? 신축에 인테리어도 비슷하고 집하고 거리도 비슷하다면요. 사장님이 친절한 곳을 가실 건가요? 아니요. 그냥 저렴한 곳을 찾아가실 겁니다. 할인하면 우르르 갔다가 할인 기간이 끝나면 다시 또 다른 매장으로 우르르 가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게 바로 신뢰가 없어서입니다. 그 매장에 남은 거라고는 가격 경쟁만 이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더 저렴한 가격을 제공하는 매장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망하는 건 순식간입니다. 안 그래도 없는 마진으로 간신히 생존만 하고 있는데 누군가 하나 치킨 게임을 시작한다고 생각해봐요. 서로 제살 깎아먹기 하다가 하나가 죽어나야 끝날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렇게 망하고 나간 곳에 다시 새로운 업체가 들어와서 이제는 신생업체와 경쟁해야 되는 지경에 다다른다는 겁니다. 그렇게 망하는 거죠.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주변에 무인 스터디 카페가 우후죽순 늘어나면서 차별화된 신뢰가 없었던 우리 매장은 가격을 낮추지 않으면 고객의 선택을 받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됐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가격만으로 경쟁해서는 결코 지속 가능한 이런 매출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요. 가격을 계속 낮추면 매출은 잠깐 증가할 수도 있지만 마진이 줄어들면서 장기적으로 사업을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가격이 아닌 다른 차별점을 제공함으로써 신뢰를 쌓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거죠. 이제 여기에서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하면 성공하는 무인 매장은 뭔가 달랐습니다. 바로 가치를 추가해서 주위 경쟁업체와는 다른 차별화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뭔 뜬구름 잡는 소리냐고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단순히 무인 시스템만 운영하는 것에서 벗어나 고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해야만 그 매장은 가격 경쟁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과외를 했습니다. 이 경험이 가진 가치를 스터디 카페에 접목했습니다. 즉, 단순히 이 스터디 카페는 공부하는 공간을 제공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학습 관리 서비스와 학생들을 위한 맞춤형 학습 코칭을 도입해서 차별화를 시도했습니다. 고객들에게는 단순히 스터디 카페 그 이상의 특별한 가치를 제공하려고 노력했던 거죠. 결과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던 이런 경험을 활용해가지고 차별화에 성공하니 고객에 대한 신뢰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고객들은 이제 단순히 어느 카페가 더 저렴한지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제공되는 맞춤형 학습 지원과 특별한 것을 원해서 그 매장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던 경험 가치가 더해지면서 매장은 가격 경쟁에서 벗어나게 됐고 고객들의 충성도가 높아지면서 진정한 무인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결국 경험 가치를 기반으로 한 차별점 덕분에 고객의 신뢰를 쌓고 매장의 장기적인 생존을 가능하게 만든 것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단순히 무인 창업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저도 처음에 무인 매장의 장점만 보고 쉽게 시작했다가 정말 많은 좌절과 시행착오를 겪었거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사실 하나 깨달았습니다. 내가 가진 경험이 결국 돈이 된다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깨닫고 적용한 덕분에 고객과의 신뢰를 쌓고 단순한 무인 매장이 아니라 고객들이 계속해서 찾아오는 매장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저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어요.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나만의 경험을 상품과 서비스로 만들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 경험을 사업으로 만드는 그런 창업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창업 설계 전문가로서 많은 분들에게 이런 노하우나 지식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자신만의 특별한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 경험이 체계화되고 브랜드화 된다면 여러분의 매장은 가격 경쟁에서 벗어나고 고객들에게 사랑받는 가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무인 창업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결국 고객 신뢰를 쌓고 특별한 가치를 제공해야만 무인 매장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공유한 경험들을 통해 여러분의 창업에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사업을 좀 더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경험을 어떻게 상품으로 만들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들을 나눌 예정입니다. 구독해 두신다면 이러한 실질적인 사례와 노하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창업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경험을 지속적으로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저와 함께 경험을 돈으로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하우 인컴의 정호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드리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